그리고 또 세 번째, 물기를 많이 머금은 종이에요.
음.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물기가 많이 머금은 종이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사람이 이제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이 겹치기 시작할 때 혹시나 집에 어떤 뭐 이런 물건들을 좀 잘못 두진 않았을까요?
네, 네, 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를 좀 안 좋게 만드는 어떤 이런 물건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음. 일단은 사람이 뭔가 좀 막혔다 그러면 어디서 막힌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나도 모르게 어떤 물건을 통해서 그런 기운을 타서 들어왔는지, 아니면 인간이 잘못 들어와서 인동법이 났는지, 어?
음,
어디서 탈이 잡힌지 모른단 말이야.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은 음, 사람한테 기운을 많이 줄 수 있는 물건들이 조금 있거든. 음, 제가 좀 세 가지를 뽑아봤어요.
음,
어, 일단은 첫 번째는 시계예요. 어, 시계는 흐름과 생명을 상징한대요.
시계요.
그래서 시계 위치라든지 이런 시계가 멈춰 있다든지 이런 고장난 시계라든지 이런 시계가 어, 자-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시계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운을 부르는 어떻게 보면 물건 중에 하나거든요.
음,
또 두 번째, 타인의 머리카락이에요.
어,
음, 나도 모르게 옷에 묻어서 들어올 수도 있고요. 숙소에 가면 빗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빗에 딸려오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러니까 타인의 머리카락이 어찌됐든 간에 나한테 묻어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 타인의 머리카락은 인간의 진짜 신체 일부란 말이야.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부정한 부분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가 대수대명 칠 때도 머리카락 갖고 오라 그러죠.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기운을 많이 담고 있는 좀 그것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그러니까 아, 내 항상 집에 올 때는 앞에 이제 현관문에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찍찍 있잖아. 그런 거 이제 해가지고 롤러로 다 해가지고 버리고 그러고 들어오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음,
음. 그리고 또 세 번째, 물기를 많이 머금은 종이에요.
음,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물기가 많이 머금은 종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오래된 편지라든지 오래된 뭔가의 계약서라든지 아니면 오래된 종이, 낡은 종이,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갖고 있으면 안 좋아요. 일단 종이라는 거는, 쓴먹은 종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의 감정이 많이 배합, 배합되어 있고 감정이 많이 들어있는 물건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특히 편지 같은 경우는, 경우는 자필로 쓰고 감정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 종이일수록 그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 집에 뭐 조금 오래된 종이라든지 오래된 낡은 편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쌓여 있다 그러면 한 번은 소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소각을 못하면 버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 이런 물건들이 따라 들어와 있지 않는지 아니면 한번 조금 체크를 해보시고 운기를 한번 점검해서 정화를 한번 해보시고 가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것들을 좀 참고하셔서 이렇게 개운이나 정화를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